아이고, 기저귀 청소한다. 청소. 옳지. 청소 열심히 해. 누나하고 같이. 옳지, 옳지. 너네 집 청소해. 옳지. 아이고, 기저귀로 청소해라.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누나가 그냥 누나가 기저귀 갖고 와가지고 기저귀 청소해. 청소. 자, 자, 누나 청소. 누나하고 같이 얼른 청소해. 청소. 청소 열심히 해. 이거 열심히, 열심히. 뭐냐, 열심히. 아이, 침이나 흐르지 마라. <laughs> 청소하는 우리 애기. 니 침 다 닦고 다녀 빨리. 에이, 에이. 누나가 청소. 옳지. 침 다 닦네. 니 침 다 닦아라. 그치? 누나하고 같이. 할머니 없는 동안 잘 기저귀로 마룻바닥 청소하고 그렇게 깨끗하게 살아요. 네. 하이리, 하이리 바이, 하이파이브 할머니하고. 아차, 열심히 엄마 도와서 막 잘 먹고 청소 열심히 하고 정리 열심히 하고 다시 딱 <laughs> 동생하고 하이파이브 딱 빨 못해. 범버. <laughs> 범버는 몰라. 지금 침만 젤젤젤 흘리고 있어. 얘. 어? 지네 집에서는 청소 안 하네. 어? 기저귀를 이제 아는 거야. 아이고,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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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청소 잘하네. <laughs> 계속.